사진, 다양한 식물이 배치된 아늑한 거실 챗Gpt 제공. 현대사회에서는 많은 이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의 여유를 찾기 위해 반려동물을 키우곤 합니다. 하지만 반려동물을 키우기 어려운 환경이나 알레르기 등 다양한 이유로 반려식물을 선택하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새롭게 떠오르는 직업이 바로 반려식물상 담지도사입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는 단순히 식물을 기르는 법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 식물과 사람 사이의 교감을 도와주는 전문가입니다. 이들은 식물의 생리와 심리 환경 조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식물의 건강을 관리하고 주인의 심리적 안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가 필요한 이유. 현대인의 생활 패턴은 점점 더 바빠지고 스트레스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반려식물은 심리적 안정과 정서적 위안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는 이러한 반려식물을 잘 키우기 위한 전문가로서 식물의 생장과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반려식물의 상태가 좋지 않을 때 적절한 대처 방법을 제시하고 주인의 생활 환경에 맞는 식물 선택을 돕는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내 정원 꾸미기 기본 원칙. 실내 정원을 꾸미는 것은 단순히 식물을 배치하는 것을 넘어 식물과의 조화로운 생활 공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식물의 종류와 특성을 이해하고 빛온도, 습도 등 환경 조건을 고려하여 적절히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주인의 생활 환경에 맞는 최적의 실내 정원을 설계해줍니다. 식물 선택과 배치 방법. 실내 정원을 꾸밀 때는 식물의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인의 생활 패턴과 환경 조건에 따라 적합한 식물을 선택하고 이를 적절히 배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빛이 잘 드는 창가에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을, 그늘진 곳에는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는 이러한 식물 선택과 배치 방법을 체계적으로 안내해줍니다. 사진, 실내 식물을 신중하게 물 주는 사람 챗Gpt 제공. 반려식물 관리 팁. 반려식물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물 주기, 비료 주기, 가지치기 등 기본적인 관리 방법 외에도 식물의 상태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는 이러한 관리 팁을 제공하고 식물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는 식물과 사람 사이의 교감을 돕는 전문가로서 현대인의 삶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들의 조언과 지도를 통해 건강한 식물을 키우고 더 나은 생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려식물상 담지도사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이며 그 전망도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